빨간 지금 2023년 1월 2일부터 시작된 이벤트고요. 대구은행이죠. 신규 계좌 개설하고 근데 친구 추천 코드를 넣으면 5,000원을 주고 3명을 추천하면은 1만원을 추가로 더 주고요. 사실 저축은행이나 1금융권은 이런 행사를 잘 안 하죠. 가끔가다 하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저축은행은 웰컴 저축은행 쪽만 하고 있고 순서가 있으니까는 네, 영상이 도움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이 이벤트죠. 네, PC에서는 보이지 않고요. 이벤트 내용 자체는 초대 링크로 가입을 한 다음에 추후에 계좌를 만든 다음에 초대 링크로 다시 가가지고 네, 추천 코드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등록을 해야지 네, 5,000원씩 모두 받을 수가 있고요. 추천인 3명마다 네, 1만원이 네, 추가로 지급이 되고요. 초대장 발송 횟수가 아니라 추천 코드 입력, 계좌 개설한 다음에 다시 링크로 돌아가서 네, 추천 코드를 등록해야 되고요. 이벤트 페이지 하단에는 추천한 인원수도 표시가 되어 있고 추천 리워드는 네, 2월 1일, 3월 2일 날 나눠서 들어올 거고요. 문자 수신 동의나 마케팅 동의는 일단 해놓는 게 좋을 듯 보여지고 19세 이상만 네, 참여가 가능하고요. 최초 신규만 되고 당연히 20일 비대면 제한이 있고 고정 댓글에 네, 링크가 있으니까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초대장으로 가입하게 하면은 네, 일단 핸드폰 인증해서 본인 이벤트 대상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계좌 개설을 하면 됩니다. 네, 신분증 있어야 되고요. 계좌 개설이 끝나면은 다시 링크 처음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다시 한번 눌러서 그 다음에 이 페이지로 가서 추천 코드 넣고 리워드 받기를 눌러서 네, 추천 코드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추천 코드 및 링크는 네, 고정 댓글에 다 달아드릴 거고요. 네, 일단 준다 그랬을 땐 받는 게 좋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